국민의힘 대선 전당대회에 나선 후보들이 경선 룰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나섰다는 뉴스는 야당 지지세력들을 아연하게 만들기 충분한 뉴스입니다. 상당수 후보들이 정치 초년생들이라 잘 몰라서 그랬다 쳐도 사리를 알만한 관록 있는 베테랑들, 일례로 홍준표, 유승민, 원희룡, 박진, 안상수, 장성민, 하태경 같은 사람들은 뭐하는 사람들인지 참으로 신미한 일입니다. 아마도 이들 베테랑들이 윤석열, 최재형, 황교안과 같은 신참들을 골려먹으려 합동작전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니들이 선거를 뭘 알아? 한번 당해보라오 했을 것이라는 얘기들이지요. 어떻게 후보들이 모여 경선 룰미팅 한 번 없이 바로 경기장에 들어갈 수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맨날 당하고도 가장 중차대한 대통령 후보 선출 전당대회를 가장 의심받고 있는 중앙선관위에다가 관리를 맡길 수가 있단 말입니까? 당헌 당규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누가 경선 룰을 결정하는지, 그 관리를 어떻게 하는 것인지, 이 차 컷오프가 오늘 내일인 상황에서 중앙선관위에 또 맡겨서는 안 된다는 아우성이 이제서 나오니 이 일을 어찌한단 말입니까? 국민의힘 대선 후보들 대다수가 중앙선관위에 정치 생명을 맡겨놓은 사람들 혹시 아닐까요?
나경원, 이준석의 당대표 선거 때 벌써 한번 겪었음에도 대통령 후보 선거까지 또 당하는 것은 참으로 국민의힘이 어떤 정당인지를 극명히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당대표 선거 때에도 당원들은 당연히 직접 선거라는 것을 하는 줄만 알고 있었습니다. 개표를 어디선가 합동으로 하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투표 당일날 핸드폰으로 투표하고 저녁에 중앙선관위에서 일 위 이준석, 이 위 나경원으로 발표되고 끝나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일 위가 이준석이가 나오고 이 위가 나경원이 나오는지를 참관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오로지 중앙선관위 발표를 믿으라. 그거로 끝입니다. 여러분, 야당 당대표 선거를 후보 측들이 참관하는 것도 없이 어느 지역에서 얼마가 나왔다 하는 것도 없이 데이터가 이렇게 나왔으니 무조건 믿으라. 이렇게 일방 발표되는, 그것도 부정선거 주범으로 가뜩이나 의심받고 있는 중앙선관위의 일방 발표를 그대로 믿으라는 방식, 이것이 선거입니까? 국민의힘 제정신입니까? 국민의힘 미친 정당 아닙니까?
이렇게 해서 제조된 야당 당수 이준석 체제이니 이런 정당이 대통령 후보도 중앙선관위에 또 맡길 것은 충분히 예측되는 일이었습니다. 현재 예상대로 중앙당이 주도하는 것이 아니고 중앙선관위가 주도하는 K_Voting의 모바일 투표로 팔 강, 사 강 최종 후보가 결정되게 되어버렸습니다. 당대표 선거의 판박이가 재현되는 것입니다. 뒤늦게 사태의 심각성을 알고 황교안 후보가 K_Voting을 비토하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마는 혼자서만 싸울 뿐 다른 후보들은 모두 꿀먹은 벙어리들일 뿐입니다. 그나마 황교안 씨가 사 강에서 탈락되면 정치라곤 모르는 윤석열 씨 혼자서 나머지 구렁이들과 싸워야 할 판입니다. 윤석열 씨는 그래도 자기가 일 등하지 않겠나 꿈꿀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보기엔 깨꿈! 선거 전에 이미 뛰어들었기 때문에 항의해도 소용없는 존재로 천길만길 낭떠러지로 추락하는 신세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변수 하나가 생겼는데 최고위원 선거에 나섰던 도태우 변호사가 제기한 선거중지 가처분 신청이 법원에서 어떻게 나올지 문제입니다. 여러 법리적으로 명료한 문장들로 소송을 제기했는데 이 나라 사법부의 정말 양심적인 판사들이 호응해 줄런지 이 나라의 운명이 이들 판사들에게 달려있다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도태우 변호사의 논지는 명료합니다. 전국 백이십여 군데 총선 부정선거 소송의 피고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어떻게 당이 가장 중요한 당대표, 최고위원 선거와 당 대통령 후보 선거를 통째로 맡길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특히 당과 중앙선관위 사이의 계약서조차 공개되지 않고 있으며 사후 검증이나 데이터 공개 의무 조항이 없어 나중에 의혹이 있더라도 문제를 제기할 수 없게 원천 봉쇄됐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여론조사도 지들 마음대로, 경선 결과도 지들 마음대로 발표해도 악소리도 못하게 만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전국의 국민의힘 당원 여러분, 또한 국민 여러분, 당이 이렇게 서로 짜고 이렇게 능멸당하면서 드라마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거 참으로 한심한 일들 아니겠습니까? 화천대유 사건은 이런 선거 조작에 비하면 정말 새발의 피 아닙니까? 정당 역사상 이런 사쿠라 정당 보셨습니까?
야당 대선 후보를 야당 구성원들이 정하지 않고 집권 세력의 입맛에 맞는 사람으로 중앙선관위가 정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는 경기장. 이런 경기장에 이것도 무슨 게임이라고 선수로 들어가고 있는 후보들, 야당이 이렇게 망가질 수가 있습니까? 이 제도적 공작을 벗어나서 이 틀을 깨고 나올 지도자가 있습니까? 이 하나마나 쇼, 보나마나 쇼를 국민들은 이해를 하십니까? 국민들을 개돼지로 여기는 행태들 아닙니까? 이런 쇼장에서 자기가 몇 프로 나왔다고 좋아하고 또는 울상짓고 하는 배우들을 보면 저것들이 지도자일까 싶은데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승부를 조작하는 선수와 팀은 스포츠계에서는 영원히 퇴출시키던데 이런 조작 선수들 모두 영구 퇴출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걸 정치라고 합니까?
현재 여야 후보 모두 대파란들이 벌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더불당은 이재명 씨로 거의 굳혀가고 있는 중에 화천대유 사건이 터졌습니다.
화천대유 누구 겁니까? 하는 소리가 전국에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특검을 반대하는 자가 범인이다 라는 프랭카드들도 곳곳에 걸리고 있습니다. 더불당은 국힘당 게이트이고 곽상도 게이트라면 특검을 반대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계좌 추적만 해도 금세 문제의 본질이 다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이재명 씨가 후보가 안 되는 일이 발생한다면 이재명 입에서 또 어떤 일들이 터질지 여기는 정말 안개 속입니다.
반면에 국힘당 쪽도 혼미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는 혼미하지만 여기는 결국 최종 홍준표가 일 위 하는 것으로 발표가 될 것입니다. 다른 후보들은 다 들러리 선 것이다. 그런 이야기지요. 홍준표 후보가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 것 보이지 않습니까? 당원들과 국민들 상당수가 홍준표를 홍나땡, 홍준표 나오면 thank you로 부르고 있음에도 홍의 약진은 놀랍기만 합니다. 어디서 표들이 모여지는지 다들 홍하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데 홍이 이준석처럼 표가 많다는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당원들만 투표하면 홍이 일 등 할 수 있을까요?
야당 대통령 후보까지도 권부에서 마음대로 조정하는 시대가 열린 것으로 많은 분들이 의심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중앙선관위 K_Voting에 맡기지 않고 국힘당 후보들이 동의하는 민간기관에서 직접 당원 투표를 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선거에 자신이 있다면 일. 사전투표제 다 폐지하고 이. 큐알코드의 전자투표용지를 다 없애고 삼. 수검표제로 개표하는 일이 바로 착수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제도 개선 없이 야당 후보도 다 자기들 마음대로 뽑고 여론조작기관에서 사전에 다 바람잡고 선거 결과는 그 여론조사에 갖다 꿰맞추는 이런 선거를 하게 되면 이 대한민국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현재 이 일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점령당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깨어 일어나셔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현재 상황이 엄청 나쁘고 많이 비관적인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많은 애국 시민들이 나서서 화천대유 사건도 터지고 박지원, 조성훈 사건도 노출되고 역선택 여론조사도 알려지고 황교안 후보의 눈물겨운 투쟁도 많이 알려지고 있고 당황한 저들이 어디서 자폭을 할지 자살골을 넣을지 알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사필귀정이라고. 결국 악의 무리들이 무너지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선한 사람들이 최종 승리하는 날이 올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 삼 종 세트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 방송이 명품 방송이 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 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